고세구님의 네모네모 곡으로 한번 아래 세 번 가겠습니다. 아래 세 번. 하나! 오케이! 아, 일레그 나쁘지 않네요.
백 점 만점에 백이십 점인 니케.
와, 하나 더! 어, 뭐지? 세구님 노래 좋은데 오늘? 와, 뭐야!
잘 부탁하지.
<laughs> 뭐야! 어! 와! 이게 피그림! 뭐야! 와!
크라운 왕국의 왕, 크라운입니다.
<laughs> 이거 진짜예요?
솔저 올.
아, 오케이, 오케이.
궁금하지 않나?
길러틴 나쁘지 않아.
아주 싫은데?
어, 엘리션 또? 아, 그 해상이잖아. 아, 동탄디!
이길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번에도 신속 정확하게 타깃을 처리할.
와, 미쳤다. 대세구. 여기서 그럼 푸른과 여름 한번 신곡이니까 한번 틀어볼게요. 푸른과 여름 릴파님 걸로. 릴파. 릴파! 대파! 오늘 뭐야! 일단 한 장이고요.
아저씨!
자, 뭐 누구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테트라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와, 오케이, 오케이.
음? 코인 러쉬의 판.
블랑굿. 와! <laughs> 일법 오늘 뭐야? 와, 오늘 뭐야? 와, 말차 좋아요.
니미리 부속 고등학교의 교사 마루찬.
유효 좋구요.
지금 납치 가자.
<laughs> 야, 잠깐만. 아니, 뭐야?
잘 부탁, 잘 부탁. 반가워.
오늘 릴파님 운 내가 다 뺏어먹는다.
솔저 올. 좋았어, 아저씨.
십 년 미쳤네. 테트라 not bad. 이거 진짜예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엑시아. 어, 엑시아 좋아. 애장품 주면 최고요. 핫! 아! 네 장.
명령만
아, 블랑 한 장 더? 아니, 블랑까지 한 장 더? 와! 와, 오늘 미쳤다, 씨! 와, 오늘 미쳤다!
명령만 내려주세요.
<laughs>
솔저 팔콘. 명.
오늘 미쳤다. 미실리스 좋아. 미실리스 지금 다 유효야. 와, 아인 좋아, 아인 좋아. 영화같이 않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장 더! 다시 가보자. 이게 푸르름이지, 이게.
부터 오늘 더 끌어다 쓰시네요.
페그레! <laughs> 누구야? 누구야?
왕대님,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 누구라고 생각해?
신데렐라! 와!
대답은 괜찮아. 안 들어도 알고 있거든.
확률 조작으로 신고하겠습니다.
화같지 않은 날의 야!
진짜 구라치지 마.
와, 이거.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로! 야, 이거 진짜로! 아니, 이거는! 야, 이거는 진짜로! 아니, 어, 어, 아니! 어, 아니, 이거는! 아니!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 지휘관.
그래! 나 어서와! 아니! 일팔이 이거예요!
강해지고 싶어?
아, 오케이! 나오라고! 이거거든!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 지휘관.
와, 너무 좋구요. 아! 야, 세구다, 세구야!
잘 부탁하지. 그거 화력의 전 단.
오케이! 이격 떠주고요. 오버스택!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
레드후드. 자자자, 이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High quality mold. 일곱 개. 짜자잔! 와! 와! <laughs> 이거 진짜예요? <laughs> 어? 한 번 더? 와! <laughs> 야, 오늘 진짜 뭐야? 오늘 뭔 날이냐, 오늘? 아니, 오늘 뭔, 오늘 뭔 날이에요? 오늘 신년 뭐예요?
넌 진짜 두고 보자.
이거 진짜예요?
신고할게요.